아따마 개박살이 나는구나. 개박살이 나. 자, 현재 시간 10시 52분. 자, FNG 마이너스 11%. 개박살이 나고 있고요. 제가 가장 크게 투자했던 종목입니다. 자, FNGU 인정해 볼게요. 자, FNGU 마이너스 80%. 와, 어째 내가 사는 종목마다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을 하는지 정말 미쳐버리겠습니다. 다 다른 종목은 또 BULZ도 제가 갖고 있는 종목인데 마이너스 1.2% 약간 선방하고 있고요. 다른 종목들은 다 오릅니다. CWB 마이너스 34%. 미쳐버리겠다. 지금 10시 56분 본장이 시작됐는데 S&P 500은 1% 정도 올라가고 있고요. 제가 투자한 종목들은 기본으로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30% 맞고 있습니다. 자, 인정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77%, 80%까지 다 돼간다. FNGO 마이너스 80%. 아, 답이 없다. 자, CWB 마이너스 74%. 시부라 진짜. 손대는 종목마다 마이너스가 따로 없고요. 네네, 버텨보겠습니다. 자, 위불. 자, 위불도 투자를 했는데 오늘 마이너스 2% 정도 맞고 있고요. 자, 이 종목은 제가 살 겁니다. 자, 오늘 시진핑 때문에 홍콩 지수 완전 끝장났죠. 이 독재자. 자, 홍콩 지수가 마이너스 7.30. 와, 이런 거 봤습니까? 항체 지수 마이너스 6.36 이런 거 봤어요? 텐센트 홀딩스 마이너스 11.43, 알리바바 마이너스 11.42, 메이투안 마이너스 14.83. 자, 중국이 박살나니까 CWB 중국 IT 기업을 추천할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 자, 알리바바도 있고 텐센트도 있고 다 들어가 있죠. 상위 10종목 10% 정도 떨어졌으니까 마이너스 35% 정도 떨어진 게 당연하고요. 예, 상폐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자, 알리바바 바이두가 포함되어 있는 FNGU는 같이 함께 코피 칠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오늘이 절호의 찬스일 수 있다. 이번 주부터 빅테크 실적 시즌인데요. 오히려 저가 매수세로 약간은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다고 또 보고 있습니다. 아, 다시 장이 하락을 시작했고요. 오늘도 분위기가 좀 안 좋습니다. 자, 유럽 증시는 오늘 급등하고 있습니다. 독일 1.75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 프랑스 1.88, 자, 벨기에 1.36. 자, 오늘 유럽이 되게 좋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크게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우존스랑 S&P 500은 큰 폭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나스닥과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주식만 희발이 없습니다. 다 중국의 영향이 크죠. 아, 진짜 시진핑 진짜 욕밖에 안 온다. 미국 10년 국채금리 급등, 나스닥이 큰 폭으로 하락하는 이유가 있었네요. 자, WTI는 약간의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아, 오늘 시장이 어떻게 될까요? 와, FNG 마이너스 13%다. 진짜 미쳐버리겠다. 자, BULZ 마이너스 4%. 아, 돌아버리겠다 진짜. 와, 이렇게 안 되노? 아, 특히 나스닥 느낌이 안 좋습니다. 와, 이래 좀 빠지노. 자, 마이너스 0.63. 아, 진짜 미치겠다. 자, 제가 신규로 매수한 WEBL 위브 마이너스 1.87입니다. 오늘 5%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몰라, 진짜 좋은 날 열받네. 에 자, 그래, 실적 발표도 하는데 과감하게 투자를 하자. 자, 마이너스 92.63. 그래, 과감하게 투자하자. 전 오늘 매수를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5%. 자, 이럴 때일수록 매수를 해야 한다. 자, 생각보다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 자, 50%를 매수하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항상 3만원, 4만원, 2만원 이렇게 매수했는데 오늘 10만원 준비해가지고 10만원치 매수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10만원치 매수 걸었습니다. 매수 걸었고요. 오늘 더 떨어질 수 있을까봐 LOC로 매수를 걸어 놓겠습니다. LOC. 자, 여러분, 요 가격에 LOC 9주 매수를 했다. 오늘 얼마 매수했는지 알죠? 오늘 총 20만원치 매수를 했습니다. 항상 2만원, 3만원 매수하다가 실적 발표를 해서 큰 폭으로 상승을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강력하게 매수를 했다. 쫄지 않겠습니다. 자, 제가 왜 위브를 매수했냐면, 자, 제가 BULZ, FNG를 계속 매수를 하고 있었는데요. 아무를 타봤자 계좌가 회복이 되지 않는다. 일단은 단기적으로 뭔가를 하기 위해서 제가 윌브를 탔고요. 타도 타도 티가 나지 않는 종목을 일단은 놔두고 그나마 신규로 매수해 가지고 수익을 내겠다. 이는 작전 아니겠습니까? 아유, 뭐 떨어지면 떨어지지. 오늘도 매수를 했고요. 당연히 내일도 돈을 구해 가지고 저는 매수를 할 겁니다. 여러분, 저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이제 장기 투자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돈을 투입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괜찮습니다. 마이너스 78%. 뭐 상남자, 뭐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하면서 이 정도 변동성 여러분 생각 못 했습니까? 저는 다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제 영상이 멘탈 잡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마이너스 80% 각오하고 있습니다. 오늘 꿀잠이다. 꿀잠이나 잘 난다. 아따마. 내일 아침에 영상 찍겠습니다.